방송인 최동석과 이혼한 박지윤이 여유로운 근황을 공개했다. 박지윤은 일 일 인스타그램에 오랜만에 여유로운 일요일, 아이 늦잠 자는 동안 파스타와 유자차 만들어주고 친구와 해장국 브런치하고 커피 마시고 다시 또 운동 라이드 시작이라며 사진을 올렸다. 박지윤은 제주도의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 한 카페를 찾아 포즈를 취했다. 밝은 표정으로 미소를 지으며 편안한 모습을 보여주기도, 또 아이들과 함께하는 일상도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. 한편 박지윤은 최동석과 지난 이천사 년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삼십 기 동기로 만나 사 년 열애 끝에 이천구 년 십일월 결혼, 스라엘 일남 일녀를 두고 있다. 두 사람은 지난해 시월 파경 소식을 전했고 현재 소송 중이다. 이들은 쌍방 상간자 소송도 제기한 상황이다.